그러니까 그 가족들과 함께 하는 여행, 그리고 혼자 하는 여행, 그리고 친구들과 하는 여행이 조금씩 다 색깔이 달라요. 생각은 하시고 계시겠지만 가장 좋기로는 친구들하고 하는 게 좋긴 하죠. 근데 지금 저희 나이대가 되게 굉장히 아직 좀 바쁜 시기이기도 하고, 자녀를 키우느라 바쁘기도 하고, 내 커리어를 이렇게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도 바쁜 시기이기도 한데, 저랑 같이 여행 다닐 수 있는 친구들을 봤더니 얘네들이 물론 금전적인 여유도 좀 있긴 하겠지만, 그거가 태어날 때 보면 부모 레벨에 따라서 조금 뭐라 그럴까, 이게 빈부격차가 좀 나눠진다라고 할까요? 그랬다면 두 번째는 결혼할 무렵이 됐을 때 신랑의 부 재산에 따라서 이게 좀 나눠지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예상보다 좀 잘 여유로운 집에 가는 친구들도 있고, 그렇지 못한 친구들도 있고, 뭐 이렇게 좀 다양한 것 같아요. 무난한 경우에는 뭐 비슷비슷하게 가는 경우들도 있고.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굉장히 크게 느껴졌었거든요. 남편 잘 만나서 이렇게 위상이 바뀌는 것 같은 그런 느낌. 그렇게 굉장히 부럽기도 했고, 지금 이제 결혼 생활을 보통 보면 길게 한 친구는 20년을 했고, 짧게 한 친구들은 그래도 한 15년, 10년 이상씩은 다들 한 것 같아요. 그러고 났더니 이제 각자의 이제 포지션이라고 해야 되나, 그런 것들이 좀 보이더라고요. 남편 능력 혹은 시댁 능력 때문에 잘 사는 친구들은 돈은 잘 써요. 그리고 되게 여유롭게 보이긴 하더라고요. 대신에 시간을 개인적으로 빼는 게 굉장히 힘들어 보이더라고요. 이게 치사하다면 치사하고 아니다라고 하면 아니지만, 많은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남편 돈을 받아 쓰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차피 가족이고 전업주부한테도 그 활동량이라든지 이런 걸 본다면 충분히 그 비용 대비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, 심적으로 가정에 있으면서 남편이 벌어온 돈으로 이렇게 생활하는 친구들을 보면 돈이 많고 여유롭긴 하지만 나를 위해서 투자한다거나 나를 위해 시간을 빼는 게 쉽지 않아 보이더라고요. 이번에 여행을 가게 된 것도 물론 그 친구들이 금전적인 여유도 있었지만 아직까지 자기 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 활용을 조금 더 자유롭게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40대 중반 정도 되고 나면 글쎄 모르겠어요. 차이는 많이 날 수 있죠. 뭐 되게 부자인 친구들도 있고 조금 뭐 형편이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수 있지만, 그냥 보통 생활하는 거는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아요. 부자라고 해서 걔네 뭐 네 끼 먹고 형편 어렵다고 해서 두 끼 먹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. 물론 그 하루 세 끼에 뭐라 그럴까, 퀄리티라든지 이런 걸 따져본다면 다를 수도 있겠지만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.
그럼에도 내가 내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거는 내가 내 일을 하고 있을 때, 그게 큰 돈이 되든 안 되든 내가 내 능력이 있을 때 가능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요즘 젊은 아이들이 있는 그 커뮤니티나 이런 데를 보면 이제 결혼을 앞두고 이제 생활적인 부분에서 퇴사를 해야 되나 어쩌야 되나라는 고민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대다수 분들은 생활 유지를 위해서 그 맞벌이를 해야 되는 경우지만 그렇지 않고 여유로운 사람들도 꽤나 있더라고요. 그러면 굳이 내가 직업을 가져야 될까라는 생각이 있을 때 저는 그래요. 돈이라는 게, 그 직업이라는 게 꼭 돈을 벌기 위해서만은 아닌 것 같고, 나의 자존감과 나의 자립심 뭐 이런 것들에 나의 커리어가 꼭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게 꼭 돈을 잘 벌고 못 벌고는 아니더라도 내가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그 영역을 넘어서서 나만이 할 수 있는 어떤 거를 가지고 있을 때와 그러지 않을 때는 굉장히 클 것 같아요. 빈둥지 증후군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예전에 이제 부모님들께서, 어머님들이 그런 걸 이제 많이 겪으셨는데, 어릴 때는 남편 케어 그리고 자녀들 케어를 위해서 온몸을 다 바치셨죠. 그리고 자녀들이 컸다고 다 떠나고 나니 이제 혼자 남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아이들이 키울 때만 해도, 아, 내가 얘네들만 키워놓고 나면 자유로운 시간에 뭘 해야지 해야지 했던 게, 그게 그때 했어야 의미가 있던 거지, 시간이 지나고 나이를 먹어서는 그 의미가 많이 쇠퇴하고, 그러면서 나의 의욕도 많이 좌절되고, 그러면서 이제 우울감이 오는 것들을 빈둥지 증후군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꼭 나이 든 세대뿐만 아니라 젊은 우리들도 뭔가 꼭 내가 뭐 돈을 벌어서 가정에 보탬이 돼야 되겠다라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내 일이 있을 때 가족 이외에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먹고 살만 하더라도 자기 커리어는 계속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 무렵이 되면 전업주부든 아니면 직장맘이든 생각이 좀 많으실 때예요. 갱년기 때문도 있지만 그러지 않고 자아존재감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런 것들 때문에 생각들이 좀 많아질 시기인데, 이럴 때 꼭 돈은 아니더라도, 꼭 돈이 아니더라도 나의 취미라든지 나의 특기, 내가 뭘 좋아하고 어떤 데 관심이 있는지를 살피는 게 굉장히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예전 같으면 한 60, 70이면 이제 곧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보고 그냥 삶을 좀 정리한다라고 해도 되지만, 이제는 그게 아니잖아요. 저희가 100세, 120세까지 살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 나이들인데, 지금 모든 거를 다 정리를 하고 이렇게 가두는 것보다는 작은 가능성이지만 하나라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는 해봐야 알거든요. 그냥 생각만 했을 때는 알 수 없어요. 그래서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 도자기를 이용해서 도예를 하는 친구들도 있고, 그리고 뭐 글을 쓰는 게 제일 돈 안 드는 건 글 쓰는 것 같은데 글쓰기를 하는 친구들도 있고, 아니면 뭐 악기를 배운다든지 이렇게 작게라도 내가 소일거리 삼아 할 수 있는 거를 해서 뭐 그걸로 돈을 벌면 좋겠지만 돈이 아니더라도 나만의 사생활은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남편, 자식 언제까지 예쁘지 않거든요. 그리고 언제까지 내 품 안에 있지 않거든요. 그래서 나도 내 살 길을 찾아야 갱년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왔을 때 이겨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말씀드렸습니다. 네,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